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마태복음 5장 8절 말씀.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마태복음 9장 4절 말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마태복음 15장 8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마태복음 22장 37절 말씀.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잠언 2장 2절 말씀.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잠언 3장 1절 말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잠언 6장 16절 말씀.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잠언 6장 17절 말씀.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잠언 6장 18절 말씀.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인이라. 잠언 6장 19절 말씀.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잠언 6장 20절 말씀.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잠언 11장 20절 말씀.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잠언 14장 13절 말씀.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잠언 15장 11절 말씀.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잠언 16장 1절 말씀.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잠언 16장 5절 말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잠언 16장 18절 말씀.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잠언 21장 2절 말씀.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지혜를 얻어 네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잠언 23장 19절 말씀. 아멘.